송 KOF 그리고 라시드예요.
와, 와, 이거 대박 매치네요.
네. 자, 송 선수가 이 피네요. 그리고 라시드 선수가 일 피. 고로를 볼 수 있겠는데 이러면 고로가 나올 수 있고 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러게요. 맞습니다. 라시드 선수의 또 시그니처 픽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네.
자, 그리고 맞서는 송 선수.
네.
예전 이천십육 년에 처음 열렸던 피에스 아레나 공식 대회에서 사 강의 한 축이었거든요.
네. 네. 아, K-대시.
베르나, 바슈, 매드 KOF, 그리고 송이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오, 안 그래도 K- 바로 등장했고 일 번 K- 그리고 그에 맞서는 라시드의 최입니다.
자, 긴장되는 순간 이거 빅매치거든요.
네.
일 피, 이 피 바뀌었겠죠?
네, 자막은 수정이 곧 될 거고요.
네.
비상각을 엄청 잘 씁니다, 라시드 선수가.
자, 선풍비원자돌 한번 써봤는데 잘 격추했고요.
네. 네.
점프 강발, 점프 약발 뒤쪽으로 빠지고, 네.
신기술이죠.
결국 아인으로 견제를 할 수 있는 거리를 계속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약펄, 약펄 긁어주고 펀치 없습니다. 양야 모 모드는 없어요.
양양에서
게이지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용건 질풍참으로 콤보를 빠르게 마무리를 했고, 자, 여기서부터 모드가 들어가죠.
네. 이엑스 이거 데미지 엄청납니다.
와, 이게 콤보 기술 두 번 쓴 것 같은데 반댐 달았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점프 강펀으로 계속 압박해주는 라시드.
자, 비원자도 욕심내지 않고 이 타 가드 이후에 역가드 공격.
아, 양약 맞자마자 추가타 넣어주고 대단합니다.
역시 강명구의 최번개다.
네. 이게 결국에는 최번개가 점프 강펀으로 넘어갈 거냐 비상각으로 앞에 떨어질 거냐기 때문에 수비한 입장에서 머리가 터져버려요.
네. 거기다가 전통의 점프 강손 이 히트, 상대방을 더욱더 머리 아프게 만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비상각 보여주면서 계속 점프 궤도 변경해주고.
네, 설풍에서
네, 게이지 많은데 아우 쓰지 않았어요.
금월은 와리가리 이제 한번 걸어봤는데 잘 막았어요.
네. 수비 탄탄한 라시드 양약.
점프 강손으로 찍어주고 한 번 더.
네. 구석 다 왔어요.
다 왔죠? 비상각으로 압박할 수 있는 턴이거든요 여기는.
네. 앞으로 굴러서 나올까봐 계속 수지 점프만 보여주고 있었는데 네.
네.
나오진 않았습니다. 송 침착하게 가드 잘하고.
자, 비상각에서 와, 정가드예요.
아, 모두 다시 켜졌어요. 그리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지선다 뒤로 빠졌다 비상각.
야, 약손 약손 압박하고 이거 기계지 네 개 있는데 각캔을 좀 아끼는 경향이 있거든요 송 선수 지금.
네. 네. 게이지가 네 개거든요. 이거 아끼면은 물론 레오나가 써주긴 하겠지만. 네.
이거 글쎄요, 한방 역전을 노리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송 선수.
오, 백합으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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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거리 강발 노려보나요?
백스텝 백합으로 계속 거리를 벌리면서 찬스를 노리고 있는 송.
네. 근데 지상에 있어줄 생각은 없어요. 다시 한번.
자, 크모름에서 역가드.
네.
어, 이, 이거는 세게 때려줘야죠.
어, 질렀어요. 아, 이거 중, 어!
오! 송! 송 긴장했나요?
아, 이거 자다가 생각나요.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아, 이런 실수가.
아, 강펀 다음에 모드 콤보를 켰어야 되는데 문제가 좀, 네.
네, 모드가 안 나왔거든요.
사실 방송 경기라고 해서 좀 더 뭐 긴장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앉아 약발에서 앉아 강손, 그리고 그랜드 계속 압박을 해주면서 일단 기게이지 하나 소모했고요.
네. 아, 여기서 다시 한번 반응.
자, 이거 반응 속도 좋네요.
이게 하이델른 때부터 전통으로 이어져 왔던, 네.
그렇습니다. 몇 번을 말해도 부족하지 않거든요.
네. 반응 속도거든요.
전통의 대공.
아, 그리고 그의 시그니처 픽 고로입니다. 이 약발 맞으면은 약발 두상 목콤이거든요.
아이, 골로 갑니다 진짜.
커잡 잡히면은 이 게이지 바로 들어오거든요.
자, 약발. 오, 날리기도 부담되고요.
네.
앞으로 가서 팔 한번 깔아주고 점프 강손 뒤쪽으로 빠지고.
네. 음흠. 물론 이제 두상이 좀 바뀌어서 이제 그 구십팔의 두상은 아니에요.
네,
예, 기본기, 예, 특수기 개념이어서 다시 한번 약발 두상 넣어봤고.
그렇죠. 네. 자, 원거리전을 조금 선호할 수 있는 송 선수.
네. 네.
고로한테 접근 좀 위험하거든요.
아, 잡히면 갑니다. 잡히면
갑니다!
내려찍고 데미지 엄청나요. 네.
아,
게이지 네 개인데 이제 굳히기 들어가는, 아, 그러면서 네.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초낙법이 지선다.
아, 초낙법 다음에 이제 캔슬로 커잡이 나가기 때문에 사실상 고로가 지금 잡기 거리가 엄청나요. 그러니까 초낙법까지 생각을 하게 되면요.
네, 타격에서 이어지는 초낙법 캔슬 잡기랑 그냥 잡기, 그리고 다시 이어지는 점프 공격, 여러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붙으면 너무나도 공포스럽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또 게이지를 들고 오는, 그러니까 최가 어떻게 보면 게이지를 좀 모아주고 뒤에 고로가 한 번 잡히는 순간 이 게이지 소모해주면서 삼 게이지 있으면 이제 눈까지 떠버리거든요.
음흠. 네, 그렇죠.
네.
눈 뜬 고로 엄청나지 않습니까?
아, 엄청납니다.
세계관 최강자 중 하나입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송 선수는 어떻게 보면은 시, 씻을 수 없는 실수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일단 잘 긁어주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 실수를 지우는 게 중요해요. 송 선수도 잔뼈가 다 굵은 선수이기 때문에 대회에서 실수할 수도 있다라는 걸 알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오늘 우승 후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송도 찌르고 찌르고 뒤로 한번.
자, 비원자도 너무나도 잘 써주고 있고 짜증나거든요.
네. 송 선수가 K-대시의 저 원거리 약발 너무 잘 써줍니다.
어허, 하지만 여기서 역까지 한 번 더 뚫으면서 이거, 와, 이거 너무 아프게 맞는데요.
네. 오, 공주! 와, 최번개가 오늘 다 해줍니다.
와, 라시드의 최번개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네. 자, 이러면 이오리죠. 순서가 변경이 안 됐기 때문에 이오리가 나올 건데, 물론 이제 앞선 세트에서는 설풍을 좀 많이 성공시켜줬는데, 어, 모콤 펴야죠.
음흠. 네. 자, 약발 약발에서 이어지는 어둠 조끼.
조절 넣어주고 위로 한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렇죠. 다음에 한 번 더 규화 삼 차로 마무리.
네.
그리고 이선단은 와, 중단 잘 막았어요.
아, 중단 잘 막았어요.
자,
사실 저게 약발이라 어떻게 보면 늦은 약발이라 완벽한 이선단 계속 걸리는데 보고 막는 거죠, 선수들은.
네, 그렇죠.
네.
발이 위로 뜬 거 보고 그대로 반응을 하는 거죠.
네.
장난 아닙니다.
모금 실패. 하지만 역가드였습니다.
자, 한 번 더 어둠조끼 조절 유화해서 올리고.
어, 조절. 자.
자, 또 점프 강발에서 이어지는 일셀 백합.
어, 여기서 역으로 한번 넘어가 봤는데.
자, 셀프 역가드 만들어내면서 이거는 라시드 선수가 라운드 뺏깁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뒤에 나오는 캐릭터가 삼 게이지를 들고 나오는 다이몬고로.
자, 이오리 어떻게든 좀 거리를 벌리고 싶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니면 한 번에 몰아치거나.
네.
자,
쉽게 들어가진 못해요. 여전히 이제 지대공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어, 역가드로!
오! 점강선 역가드!
점강선이 역가드로 들어갔어요.
너무나도 아프고.
주화 삼 타 이지선다.
에서
아, 뒤로 빠집니다.
한번 무적 reversal 한번 예측해 본 거죠.
네. 아, 이게 삿바잡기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일 게이지 콤보 세거든요.
하나, 둘, 네.
올리고 하나, 둘, 셋.
찍어놓고 이지선다. 이번에 한번 두드려 봅니다.
착지하다 잘 막았고.
게이지가 네 개여서 잡히면 눈 떠버려요. 이제 이고로는.
아, 이거 죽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네. 백합으로 역으로 넘어가고 장풍.
자, 어둠조끼 계속 잘 써주고 있고 끝까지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아, 가고 싶다. 고로는 가고 싶다. 고로는 가고 싶다. 잡기냐 아니냐.
왔고 왔고 어, 어, 공중에서 히트.
잡기야. 계속 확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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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게임.
네. 방금 만약에 지상에서 두상 히트했으면요, 정말 게이지 다 써서 죽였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와, 이거를 또 살짝 이제 백점프로 네. 커트를 해내면서 김갑환 불러냅니다.
저렇게 압박을 공중에서 맞아주는 것도 고수들의 방어 테크닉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아, 다 털렸어요.
자, 게이지 일단 한번 떠주면서 네.
추가타 들어가고
자, 점강발에서 한 번 더. 약발 약발.
반월에서 아, 비연 계속 깔아둬요.
자,
이엑스 게이지 활용이 너무 좋죠.
그렇죠. max mode를 저렇게 반월참으로 잘 활용해주는 거 전통이죠.
네. 하지만 다시 한번 켜지는 송의 모드 콤보 강발.
어, 이번에는 지상강발에서 패턴을 한번 걸어봤네요.
네. 네.
다양해요.
역가드.
아차! 안장강발.
게이지가 많기 때문에 어떤 기본기에서도 이제 계속 모드가 켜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김갑환이 워낙 이엑스 기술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가드 게이지가 아직도 다 안 찼어요, 송 선수.
네. 중단이냐 아니 아, 아 중단 한번 노려봤는데
아, 내리차기.
사실 제가 많은 경기 좀 봤는데 김갑환의 중단이 워낙 느려져서 네.
아타. 네. 아하.
선수들이 많이 걸려주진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뭐 리턴이 충분히 좋습니다만 그래도 느리다 보니까 잘 안 맞아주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오 번 레오나.
자, 레오나 게이지 네 개 있거든요.
네.
올라 중단 세 번이면 게임 끝나요.
와, 그냥 달려 들어갔어요, 라시드.
자, 볼텍.
네.
이어링.
이어링. 오, 이것도 만약에 앞구르기였다면.
자, 소점프 한 번 한 번이 부담이 될 겁니다, 라시드 입장에서.
네. 네. 약발. 아, 오!
와!
실수!
이게 안 들어가요.
네.
점약손에서.
다시 한번 공주 콤보 잘 때려주고.
보안각까지 게이지 하나 남아있거든요.
네. 데미지 엄청납니다.
근데 이번 게이지를 때리지 못하면은 조금 라시드, 자, 그냥 켰어요.
예. 어, 그냥 켰어요. 네.
가드 게이지 이걸로 못 뚫거든요.
네. 아, 양파 whiff punish!
와, 이거 맞으면은 얘기가 달라요.
아, 이거 누를 것 같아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불리한 판정에 약펀이 나온 거 한번 확인하고 두 번째 너 또 약펀에 이렇게 내가 주입 넣어버릴 거야.
네. 네.
완벽합니다. 라시드 송을 잡아내면서 상위 라운드 진출합니다.
압박감을 주는 법을 라시드 선수가 정말 완벽히 알고 있었어요.
네.
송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 세트에 뼈아픈 미스에도 불구하고 이 세트에 상당히 경기 흐름을 자신의 흐름으로 거의 다 가져오는 데 성공을 했는데 강명구의 김갑환.
네. 음흠. 네. 아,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저는 마지막에 보여줬던 판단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중단이 안 통한 김갑환 중단이 워낙 느리니까 그러면 하단에서밖에 킬 수가 없고 상대는 중단을 보고 막을 수 있는 선수니까 그냥 다운시켜놓고 생, 생으로 모드를 켰단 말이죠.
그렇죠.
좀 더 이엑스를 많이 쓸 수 있게 그렇게 어, 전략을 짜온 게.